오늘 지금 상가 매물 하나, 둘, 세 개 들어온 거 있는데 상가 두 개는 확인했고 하나는 지금 좀 이따 어저께 확인은 했는데 오후에 늦게 받아가지고 대충 위치랑 한번 보러 갔다가 왔거든요. 그래서 좀 이따가 다시 한 번 더 가서 이제 사진 촬영 다시 밝을 때 한 번 더 하고 이제 여기가 또 구획정리지구라 가지고 뭐 대장 떼는 거라든지 이런 게 조금 복잡해서 임대인하고 이제 그 토지 주-, 매매, 매매도 하신다고 하셔서 그 관련된 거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오늘은 상가 올리고 하나 올리고 그리고 또 전원주택지 관련해서 보고 가신 분 있어서 전화 한번 해보, 전화 한번 해보고 하려고요. 이렇게 대충 정리는 다 해놨거든요. 이런 식으로. 회는 있는데 연필이 없구나. 이렇게 주택지 토지 지금 하는 건데 여기에다가 음, 뭐 몇 평까지 집을 지을 수 있는지, 어떤 식으로 집을 구조를 하는 게 제일 좋은지, 뭐 방향에 관련된 거라든지 그런 것들을 지금 해가지고 이렇게 미팅할 때 이렇게 보면서 설명드리고 가져가셔서 한 번 더 볼 수 있도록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. 자, 여기가 지금 자연녹지 지역이라서 건폐율이 원래 이십 퍼센트거든요. 이십 퍼센트인데 그리고 거기다 자연녹지인데 이부 여기를 성장관리 방안 지역으로 지정을 해가지고 최대 십 퍼센트까지 더 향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십 퍼센트를 하면 삼십 퍼센트까지 되긴 한데 이게 무조건 삼십 퍼센트를 해주는 건 아니고 뺐을 때 뭐 평수는 어느 정도가 되는지 이것도 계산을 해야 돼서 지금 그것도 하고 있어요. 이거 챙기고 챙기고 몽글몽글 구름이 너무 예뻐요. 솜사탕 같아. 어, 날씨가 진짜 좋아요.